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국민공감연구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경비원 기획 시리즈 서른일곱 번째 시간으로 조금 생생한 이야기입니다. 육 개월 근무하고 그만두는 어느 아파트 경비원의 가슴 아픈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뭐 요거는 실제 어떤 분이 나이는 육십 대 중반 정도 되신 분인데 아파트를 입사해서 한 육 개월 정도 근무하고 참 그만두게 되는 어떤 근무상에 많은 애로점이 있었겠죠. 그래서 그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한번 소개하는 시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분의 그만두는 눈물겨운 사연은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마음에 참 마음이 짠하면서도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. 물론 직업마다 다 뭐 나름대로 애로가 다 있겠죠. 그러나 이분만의 또 절절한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이분 사연의 제목은 이분이 경비원 생활을 한 육 개월 정도 하시고 이제 경비원 생활을 그만두시면서 경비원 생활을 접으며라는 제목입니다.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아파트 경비원은 이십사 시간 근무 후 맞교대를 한다. 이십사 시간 중 하루 근무 시간의 규정에 맞추기 위하여 점심 저녁에 두 시간의 식사 시간과 밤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여섯 시간의 휴식 시간을 주는데 이 여섯 시간의 수당은 한 푼도 없다. 그러니까 급여가 없다는 거죠. 여섯 시간은 뭐 휴식 시간으로 돼 있기 때문에. 그렇다면 당연히 충분한 휴식을 할 권리가 있지만 식사 시간은 둘째 치고 밤 시간의 휴식도 바닥에 눕거나 경비실 밖에 나가서 쉬지를 못하고 경비실 의자에 앉아서 비몽사몽간 상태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나면 처음에는 온몸이 뻣뻣하여 다음날 집에 가서 쉬더라도 여간해서 피곤이 풀리지를 않는다. 일 년 열두 달 휴일 없이 보내는 근무 시간은 사람을 서서히 지치고 무기력하게 만들 것이다. 그래서 경비원들 사이에는 경비원 생활 십 년을 하고 나면 삽자루 한번 들 기력도 없다 라는 이야기들을 가끔씩 하곤 한다. 경비원 생활 중 가장 필요하고 힘든 부분은 스스로 이런 비참한 기분을 이겨내는 것인데 이런 과정을 이겨내지 못하면 하루하루가 고통의 연속이 될 수밖에 없다. 며칠 전 내가 근무하는 아파트에서 일어난 일이다. 경비원 한 사람이 평상시에 불만을 계속 참고 꾹 참고만 있다가 술을 먹고 관리실에 찾아가 과장의 멱살을 잡고 행패를 부리자 경찰이 출동을 하는 소동이 벌어졌다.
이 친구는 말할 것도 없이 다음날 즉시 목이 잘렸는데 술이 깬 뒤에 난감해진 이 경비원은 동대표 회장을 찾아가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사정을 하여 겨우 목숨을 부지하였다. 이 사람의 경우 다음부터는 아무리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찍소리 못하는 처지가 된 것이다. 십이월 이십삼일 새벽 다섯 시 영하 십삼 도의 칼바람 속에 나는 자전거를 타고 경비원 생활의 마지막 퇴근을 하였다. 유월 이십이일 첫 출근을 한 뒤 만 육 개월 만에 아파트 경비원 생활을 접은 것이다. 육 개월이란 시간은 결코 긴 시간은 아니지만 나는 마치 육 년의 세월을 지난 듯한 느낌이다. 집에 도착하여 옷을 벗고 자리에 누워 온몸을 녹이고 있으니 지난 육 개월의 일이 주마등처럼 뇌리를 스쳐간다. 아파트 경비원은 여러 가지 직업 중 제일 밑바닥 계층에 속한다. 직업에 귀천이 없다지만 그것은 가진 자, 즉 여유 있는 사람들의 말장난에 불과하다. 우리나라에는 아파트가 수도 없이 많으며 그 아파트에는 대부분 경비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 많은 경비원들 중에 자기 직업에 만족을 하고 평생을 이 직업에 종사를 하겠다는 사람은 아마도 극소수에 지나지 않을까 생각한다. 그런 직업이지만 대부분 어느 날 갑자기 잘리고 나면 아무 대책이 없는 사람들인지라 경비업체나 주민들의 횡포에 속절없이 당하면서 말 한마디 못하는 경우가 많다. 이상으로 이 가슴 아픈 사연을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자, 지금까지 이 경비원의 가슴 아픈 사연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물론 각자 이 사연을 들으신 분들, 또 지금 현재 경비원을 하고 계신 분들, 뭐 여러분들께서 해석이 분분할 겁니다. 뭐 그 정도 애로사항 없는 곳이 어디 있겠나, 다 참고 하는 거지 뭐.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또 어떤 분들은 요새 뭐 경비원 취업하기가 한 오십 대 일 되는데 아니 그 정도도 각오를 안 하고 경비원 들어갔나, 이렇게 또 해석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다 주관적으로 해석이 되겠죠. 또 어떤 분들은 아 그래 공감한다, 아 저분의 그 가슴 아픈 그런 애로사항은 나하고 비슷하다, 뭐 하루가 멀다고 저런 고통을 받고 있다, 나도 마음 같아서는 지금 바로 때려치우고 싶다, 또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. 물론 다양하겠죠. 그러나 제가 이분이 그만두시면서 이런 사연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이유는 이 경비원뿐만 아니고 수많은 직업이 있겠지만은 또 경비원은 경비원 나름대로의 상당히 스트레스, 스트레스가 물론 없는 직업은 없겠지만 특히 경비원의 스트레스는 더욱더 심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하나의 상징적으로. 왜 그러냐면 스트레스는 우리가 직장생활하면서 두 가지가 있죠. 하나는 사람 스트레스고 하나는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죠. 그런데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는 저도 직장생활을 해봤지만 좀 참을 수가 있죠. 그런데 이 사람 스트레스는 정말 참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죠. 아까도 그분 수기를 제가 소개하면서 어떤 그런 모습을 봤잖아요. 술 취한 상태에서 관리실에 과장한테 가서 한번 싸웠다. 뭐 얼마나 많이 괴롭혔겠습니까? 이 관리실에 있는 그 과장들이나 이런 직원들이. 예, 그게 현실이죠. 그러니까 이 술 한 잔 드시고 폭발이 된 거죠. 그래가지고 또 막상 직장을 쫓겨날 것 같으니까 굉장한 또 막 위기감도 들고 해서 동대표를 찾아가서 살려달라고 그러고 뭐 이런 모습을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경비원 방송을 여러 편을 해드렸는데 거의 일치하죠. 동대표의 어떤 횡포, 관리실의 직원들의 횡포, 관리소장의 횡포, 그렇죠. 이것들이 거의 단면으로 지금 다 보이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니까 참 마음이 짠하기도 하고 많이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 경비원을 실제 근무하고 육 개월 만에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그만두시는 분의 수기, 가슴 아픈 사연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렸습니다. 자, 어떤 생각을 어, 여러분들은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물론 인생의 공식은 없겠죠. 그러나 각자 받아들이는 것은 다 주관적일 수밖에 없다는 걸 전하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경비원 기획 시리즈 서른일곱 번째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